자, 컨셉 할게요. <clears throat> 요건 프린트 있지? Unit 8의 3번입니다. 그거 맞아.
난 없는데.
응? 설마 다 줬는데?
아니, 제가 안 들고.
Unit 8의 3번.
잘 안 들고 왔어요.
그러면
어디 있어? 잠깐만. 문제랑 같이 있어. 그 앞에 지문 있잖아. 아, 있다, 있다, 있다. 찾았다. 지문 두 개야? 3도 하고 4도예요? 3까지예요?
3.
아, 4가 있었다.
자, 봅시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동물들이 새든 뭐 어떤 동물이든 사자든 뭐 울지, 그지? 걔들이 특히 새 같은 애들이 우는 목적이 뭐야? 왜 울어? 그냥 feel 받아서? <laughs> 어느 날 노래하고 싶어서? 왜 울지 걔네가? 그지? 짝짓기 할 때 어필하기 위해서 우는 거거든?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우는 거예요. 또 포식자가 이제 공격 들어올 때 애들 자기 저기 식구들 피하라고 막 울고 이러거든. 동물의 울음소리는 그러면 잘 들려야 돼? 아니면 잘 안 들려야 돼? 잘 들려야 돼, 그지? 근데 이게 동물들의 울음소리가 있긴 한데 자연상에도 여기 나오지만 여러 가지 소음이 이미 존재하거든. 빗소리라든지 바람소리라든지 뭐 이런 거, 물이 막 철벅이는 소리 다 존재하거든. 그러면 이러한 소리 때문에 동물의 소리가 묻힐 수도 있겠지, 그지? 그래서 동물들의 소리는 물이 묻히면 안 되잖아. 동물들이 나름의 전략을 세워서 요 자기의 소음이 자연상의 소음과 소음에 묻히지 않도록 전략을 세우고, 또 같은 동물끼리도 같은 시간대 막 울어제끼면 잘 들릴까 안 들릴까? 안 들리겠지, 그지? 그걸 피하기 위해서 또 같은 동물끼리도 시간대를 달리해서 울음소리를 내고 그렇게 적응해서 서로의 울음소리를 낸다가 지문의 주제예요. 자, 봅시다. Most는 뭐더라 이거? 중요하죠. Most. 여기서는 요걸 하나 추가해 볼게. 색깔을 제가 파란색으로 할까요? 자, almost는 틀렸다라는 어법을 추가해 볼게. 차이점은 most는 뭐예요? 형용사로 대부분의 이란 뜻이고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로 제대로 쓰인 거고, almost 뭐지 이건? 부사입니다. 거의. 뒤에 있는 명사를 부사는 수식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 대부분의 환경들은 가지고 있는데 많은 auditory, 오디오에서 형용사가 된 거예요. 많은 음향상의 소음을 말이죠. 기본적으로 소음이 있다. 나무가 휙 하는, whistle이라는 게 이제 휘파람이죠. 나무가 휙 하고 부는 소리. drip이라는 건 드립 커피 할 때 그 드립이 어떻게 떨어져? 물이. 콸콸이 아니라 똑똑 떨어져. 그러니까 액체가 똑똑 떨어지는 걸 drip이라고 그래요. dripping. 아, 빗방울이 똑똑 떨어지는 거, 나무가 rustle이라는 건 부스럭거리다는 뜻이죠. 부스럭거리고 물이 첨벙거리는 모든 이것들이 모두가 obscure라는 단어를 생성할 겁니다. 무엇을 가리다라는 뜻이죠. 요거 컨셉 단어를 제가 이제 어렵거든. 이 컨셉이 제 단어를 따로 정리해 놓을게. 지금 다섯 개 되는 거지. 단어 지금 한 뭐 어려운 단어랑 동의어, 혼동어휘 이런 거 제가 다 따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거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정리해서 드릴게요. 자, 이러한 소리들이, 이런 것들이 모두가 가려버리는데, 뭐뭐 borne 하면 뭐뭐로 운반되는, 뭐뭐를 매개체로 하는 뜻이에요. 공기로 운반되는 동물에 의해 만들어지는 소리를 가려버립니다. 자연상의 소리가 동물의 울음소리를 가려버린다. 자, 요거는 당연히 이 소리라는 건 동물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는 PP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고. 자, add는 명령문이죠. 더해보세요. 더하세요. 모든 새소리와 whale은 뭐죠? whale? 뭐지? 고래입니다. 고래. 아, 고래가 노래하는 소리들. 그리고 두 번째, 아, frogs. 개구리가 croak이란 건 개굴개굴 거리는 뜻이죠. 개구리가 개굴거리는 소리와 사자가 roar라는 건 으르렁거리는 뜻이죠. 으르렁거리고 and so on 기타 등등의 소리를 다 더해라 라고 이제 뭐뭐 해라라는 명령문이 등장하고, 그때 중요한 거, 원래 and는 뜻이 뭐지? 그리고라는 뜻인데 명령문 뒤에 and는 그러면이 돼요. 뜻이 바뀌어요. 뭐뭐 해라 그러면 뭐 하게 뭐 할 거다 이렇게 돼요. or는 틀렸다. 명령문 원래 or는 뜻이 뭐죠? 또는이라는 뜻인데 명령문 뒤에 or는 부정이 돼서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부정이 돼요. 자, 뭐가 더 잘 어울리나 보도록 하자. 이 모든 소리를 한번 더해 보세요. 기타 등등의 소리를 더해 보면 이거 아까 auditory 위에서 뭐라고? 음향. 음향의 세계가 noisy, 굉장히 소음이 많을 것입니다. Indeed는 뜻이 뭐예요? 외웠던 거잖아. 정말로, 실제로. 이 음향의 세계가 정말로 소음이 너무나 많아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가 누구 소리인지 구분할 수가 없다. 동물에게 불리한 상황이죠. And so on도 동의어를 정리해 볼까요? 기타 등등 혹시 아는 거? And so forth라고 써도 되고 지금 적는 거 제가 다 정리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etc, etc 많이 쓰이고 요거 마지막 걸 좀 아시면 좋은데 to Name a few라는 단어가 있어요. 몇 가지 이름을 대어보면 이것도 기타 등등이라는 뜻이야. 자, hearing 듣는 것은 듣는 게 어렵지요. 뭐 할 때? 이거 봐봐. 신호 대 소음의 ratio가 비율이라는 뜻이야. 요 to가 땡땡 대를 말해, 대. 신호 대 소음의 비율이 낮을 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거를 요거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요? 이 비율이 낮다는 얘기는 요게 아래로 가요. 잡음. 그지? 이렇게 신호 이렇게 되죠. 그죠? 이게 비율이 낮다는 얘기는 뭐가 크다는 얘기야? 분모가 크다는 얘기죠. 그건 무슨 얘기야 이거? 잡음이 크면, 잡음이 크면. 신호는 뭘 말하고? 이건 동물, 이 내는 소리. 잡음은 뭘 말하고? 이거는 자연에서 나는 소음을 말하는 거죠. 그죠? 이 얘기야. 듣는 게 어렵지요. 뭐 할 때? 신호 대 잡음의 비율이 낮을 때, 비율이 작을 때 이런 뭐? 바로 분모가 클 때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잡음이 자연상의 잡음이 동물이 내는 신호보다 더 크게 되면, 요거 대 요거의 비율이 낮게 되면 듣는 게 어렵지요. 뭐 as는 when 붙여서 이렇게 뭐 할 때 마찬가지로 ocean은 큰 바다를 말해요. 바다의 surf 파도가 overwhelm 뜻이 뭐지? overwhelm 뭐뭇을 압도하다는 뜻이죠. 바다의 파도는 뭐에 해당돼 지금? 잡음에 해당되죠. 그죠? 자연성 소리. 바다의 파도가 신호에 해당하는 바다새의 울음소리를, 이 shore라는 게 여기 이제 해안가 해변을 말해요. 바다새입니다. 바다새의 울음소리를 압도할 때와 마찬가지로 신호 대 잡음의 비율이 낮을 때 동물의 소리를 듣게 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지요. 이런 얘기라고. 그지? 동물이 자연의 소음 때문에 자기의 소리가 묻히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전략을 세우느냐. 동물들은 cope with 뜻이 뭐더라? Cope with 외웠잖아요. 동의어 기억 안 나? Deal with 뜻이 뭐였죠? 이래도 기억 안 나? 자, 어디까지 기억 안 나나 보자. Manage 뜻이 뭐죠? 이래도 기억 안 나? 자, treat 뜻이 뭐죠? 자, address 뜻이 뭐죠? 자, 적어줄게. 뭐뭇을 다루다, 대처하다 그 뜻이요. 다 외워두셔야 돼. 요 단어를 address로 바꿔도 맞다 이런 얘기야. 주소가 아니라 다루다라는 뜻입니다. 자, 동물들은 다루는데 이러한 소음을 자연으로 인한 소음을 by 하고 당연히 ing가 되죠. 동명사. 사용함으로써 세 개의 기본적인 전략들을 사용함으로써. 자, 세 개라는 범위가 나왔다는 거 기억하시고 세 개라는 전체 범위가 주어졌다 앞에서 이제 one 뭐시기 뭐시기 나올 때 뭔가 좀 있겠지 차이가. 자, 세 개의 전략이 뭐냐? 하나 이제 하나하나를 각각 말합니다. 일단 one strategy 하나의 전략은 만드는 것인데 신호를 만드는 것인데 어떻게 만드냐? 바로 limited가 뭐죠, 여러분? 제한된.
범위라는 건 제한된 게 맞죠? ing 틀리고. 제한된 범위의 음높이에서 소음을 만드는 거예요. 신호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to로 이렇게 두 번째 연결돼요. 듣는 것인데 그 제한된 범위로 만들어진 음높이를 어떻게 들어? selectively 뜻이 뭐죠 이거? 선택적으로라는 뜻이야. 다 듣는 게 아니야. 딱 범위를 정해놔. 얘네가 예를 들어 원래 소리를 1부터 100까지 낼 수 있어도 1부터 10까지만 딱 소리를 내. 자기 종끼리 1부터 10까지만 듣기로 해. 일종의 코드를 맞추는 거예요. 주파수를 맞추는 거예요. 자, 그리고 듣는 것인데 어떻게 선택적으로 듣는 거예요. 앞에 제한된 범위를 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듣다라는 동사 꾸미기 때문에 부사 자리고 형용사 안 되고, 그러면 반대말도 안 되겠네? 요건 어떤가? Extensively는 뭘까 이건? 왜 안 될까? 뜻이 뭐다고? 광범위하기란 뜻이야. 광범위하게 아니지. 앞에 범위를 어떻게 했어? 한정시켜 버렸잖아. 그래서 뺄 건 빼고 들을 건 듣고 선택적으로 듣는다는 표현이 가장 잘 맞아요. 광범위하게, 광범위하게 다 듣는다는 얘기잖아. 귀를 가지고 선택적으로 듣는 것입니다. 어떠한 귀? 오직 반응하는 귀인데 음향, 그 신호의 음향 범위에만 반응하는 귀를 가지고 그 소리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같은 종끼리 의사소통이 돼야 되는 종끼리 뭐다? 주파수를 맞춘다가 첫 번째 전략이에요. 주파수를 맞춘다. 자, 그 다음 앞에 세 개의 범위가 나왔죠. 하나가 언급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언급할 때 the other야 another야. 자, 케이크에 세 조각 있어요. 했잖아 이거. One 먹었어. 어, 맛있네? 하나 더 줘, 한 조각 더 줘봐. 이때 뭐야? The other야 another야. 몇 조각 남아요? 두 조각 남죠. 이때 케이크에 번호 붙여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거나 하나 더지. 그러니까 아무거나라는 건 a야 the야. 자, 아무거나는 a예요 the예요? A입니다. A. 이거 안 했어, 쌤이랑?
했어요.
했어? 어, 했는데 기억이 안 나? 자, 영어에서 a boy는 뭘 말해요? 어떤, 요 설명, 어떤 한 소년. 아무나 한 명 소년 이렇게 돼. 어떤 한 소년. 그 다음 the boy는 뭐가 돼? 딱 그 소년 이렇게 돼요. a와 the의 차이. A는 정해지지 않은 아무거나 하나에 붙고 the는 앞에서 등장했거나 딱 손가락으로 가리키거나 그 소년, 그애 이렇게 돼요. A와 the의 차이. Another라는 게 보세요. Another라는 요게 a 플러스 other입니다. 근데 첫 글자가 아 발음이 때 an이 되는 거예요.
다른 거긴 다른 건데 뭐야? 정해지지 않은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하나 먹었어. 두 개 남죠? 이 중에 하나 더라고 할 때 정해진 거야, 안 정해진 거야? 아무거나 하나 더, 그죠? 그래서 another가 되고, 요거는 아무거나 하나 더, another가 되고. 그 다음에 두 개 딱 먹고 나면 몇 개 남아? 무조건 하나 남죠. 이때 뭐가 돼요? 정해진 딱 그 조각, 나머지 한 조각. The other가 되는 거죠. 이렇게. 두 번째 another가 되는 거예요. The other가 되면 안 돼요. 이렇게. 자, 전략 3개였고, 하나 언급했고, 자, 이제 두 번째. 또 다른 전략은 바로 neural 신경의 능력, 신경상의 능력인데, 이것은 sort이라는 게 가리다, 명사로 종류라는 뜻도 있는데, 가리다, 우리나라 말로 필터링 하다는 뜻이 있어요. 가려내는 건데 의미 있는 소리를 바로 배경소음으로부터 의미 있는 소음을 가려내는 신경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자연의 소음이고 다른 종의 소음이고 다 있는데 걔 자체가 발달을 하는 거야. 딱 내가 원하는 소음만 딱 걸러내도록 귀에 필터링 장치가 들어가서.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음향 신호가 파티션이라는 게 이제 파티션이란 말 들어봤니? 파티션? 들어봤어요, 진짜로? 언제 쓰지? 파티션? 어떤 거야? 파티션이 뭐야? 칸막이, 그렇지. 이 동사로 partition, 이거 영어 단어예요. 나누다래, 나누다. 동사, 나누다. 명사로 칸막이 되는 것이고. 자, 음향 신호가, 그래서 여기에 능동이 아니라 be PP가 돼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음향 신호가 나뉘어질 수 있는데, 그 날에 그 시간에 의해서, 아, 시간대를 달리한대. 그럼 겹치지 않잖아. 그지? 자, so that은 그래서라는 뜻이고, 그래서 여러 종들이 진화하게 되는데요. 사용하도록, 특정한 시간대를 사용하도록. 요 뒤에는 not 앞과 뒤 이런 게 다 생략된 거야. 앞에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사용하지 않도록 진화하는데 뭐 다른 시간대는 사용하지 않도록, 신호를 보내기 위한 다른 시간대는 사용하지 않도록 진화합니다. 그래서 A라는 종은 아침 7시에서 8시 사이에만 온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박쥐 같은 애는 뭐 밤에만 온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로 겹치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they는 앞에 있는 종들을 받아요. 그 종들은 avoid가 뭐더라? 피하다. 오케이, 피하는데 서로 간의 신호를 피하게 되지요. 자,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결론 나온다. Evolution 뜻이 뭐죠? Evolution? 진화요. 진화, 발전. 진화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전치사 동명사가 됐죠. 동사 안 되고. Overcome 아까 나왔네. 뭐라고? 오케이, 극복하기 위한 좋은 도구인데 이것도 전치사. 소음과 같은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요 each는 주어가 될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묶어서 수식 들어가서 단수입니다. its는. 그래서 helps가 돼야 돼요. 요게 주어가 아닙니다. help가 되면 안 돼요. 이러한 해결책들 각각은 도와주는데 help가 나왔네? 그럼 뒤에 뭐가 틀려요? 그렇지, 오케이. 이러한 해결책들 각각은 도와주는데 동물들이 의사소통하는 것을 바로 뭐 안에서? 그 삶의 불협화음 안에서. 삶의 불협화음이 말하는 건 뭐다? 바로 소음을 말하는 거죠. 자연상의 소음이나 다른 적인 소음이나 요 안에서 의사소통이 가능하게 되더라. 라는 요게 지문의 주제가 돼요. 마지막 게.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자, 영어 one의 진도 다 끝났고, 그지? 아, 모의고사.